아주 오래전 여행지에서 만난 외국인이 너희 나라 사람들은 왜 지우개 같은 식감을 좋아해? 라고 물었어요. 그때는 그냥 웃고 넘겼는데 그 질문이 깊이 남더라고요. 왜 한국인은 떡볶이, 족발, 낙지처럼 쫄깃한 음식을 좋아할까요? 한국인의 쫄깃함 사랑은 쌀에서 시작됐어요. 한반도에서 쌀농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기원전 천년경이었는데 그때부터 쌀은 일반적인 곡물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이자 재산이고 조상에게 바치는 제물이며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상징이었죠. 하지만 쌀이 늘 부족했어요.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농민들이 자신이 기른 쌀을 거의 먹지 못했어요. 세금으로 내고 지주에게 바치고 나면 보리밥이나 잡곡밥이 일상이었거든요. 그래서 떡이 더 특별했습니다. 명절이나 잔칫날에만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 떡을 만들었거든요. 절구에서 소리가 나면 아이들이 다 몰려들었습니다. 옛날엔 떡 만드는 날이 제일 행복했다는 말이 공통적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 쫄깃하고 달콤한 맛은 가난 속에서도 느낄 수 있는 작은 행복이었던 것이죠. 일제강점기에는 더 심각했어요. 산미증식 계획으로 조선에서 생산되는 쌀의 상당량이 일본으로 가버렸거든요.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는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일본으로 수출됐어요. 그때 사람들은 감자나 고구마, 도토리로 떡을 만들었습니다. 전쟁 중에도 피난길에도 사람들은 떡을 그리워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오십일 년 전쟁 발발 직후 피난민들이 가장 먼저 찾은 게 떡집이었어요. 그 쫄깃한 떡 한 조각이 고향의 맛이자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방법이었던 거죠. 천구백칠십일 년 허문회 박사팀이 개발한 통일벼는 수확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튼튼한 품종이었어요. 박정희 정부는 이를 녹색혁명으로 명명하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한국인들은 본격적으로 쌀밥 먹는 시대를 맞았습니다. 칠십 년대 후반에 일 인당 쌀 소비량은 백삼십 킬로그램 후반대까지 증가했습니다. 팔십 년대에는 쌀을 마음껏 먹을 수 있게 되면서 우리의 소울푸드, 떡볶이가 탄생한 거죠.
학교 앞 분식점에서 떡볶이를 먹는 것이 일상이 되었고, 특히 신당동 고추장 베이스 양념과 즉석 조리 방식은 한국 길거리 음식 문화를 선도했습니다. 외국 음식 문화 연구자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신기해하는 점이 식감에 대한 집착이라고 합니다. 서구 음식 문화에서는 맛을 중시하는데 한국인은 맛과 더불어 식감을 똑같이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식품공학 연구들에 따르면 한국인은 음식을 평가할 때 식감을 매우 중요한 요소로 꼽는다는 결과가 일관되게 나옵니다. 특히 쫄깃함, 쫀득함 같은 질감을 선호하며 식품 기업들도 신제품 마케팅에 쫄깃한 식감을 포인트로 강조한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정점을 찍은 쌀 소비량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오십육 점 칠 킬로그램까지 떨어졌습니다. 육십 년간 쌀 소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 거예요. 명절 선물 세트에서 전통 떡이나 한과 대신 쿠키, 케이크 비중이 계속 늘고 있어요. 엠지세대에게 떡은 할머니 음식으로 무겁게 인식되고 있지만 이들도 쫄깃한 식감의 본능은 여전해서 떡볶이, 쫄면, 족발은 여전히 인기가 높습니다. 쫄깃함이라는 식감은 선호하는 반면 그 배경이 되는 쌀 문화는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해외에서 한국 음식이 인기를 끌면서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의 쫄깃한 식감에 점점 매료되고 있습니다. 영어 단어 chewy로 표현하기 어려운 한국 특유의 쫄깃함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 하죠. 뉴욕 타임즈를 비롯한 해외 언론에서도 한국 음식의 독특한 식감을 집중 조명하고 있어요. 인플루언서는 한인마트에서 산 술빵의 쫄깃한 식감과 풍미를 잊지 못해 한 달 동안 찾아다녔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미쉐린 스타 셰프들 또한 떡을 활용한 요리와 한국식 식감을 살린 디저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우개 같은 식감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소중했던 쌀의 기억이 만든 식감이에요. 가난 속에서도 명절의 기쁨이었고 전쟁 중에서도 고향의 맛이었던 그 맛과 식감이 디엔에이에 새겨진 거죠. 이제는 전통 떡이 아닌 새로운 형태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런던 소호 한복판의 분식집 앞에는 영국 젊은이들이 줄을 서요. 파리 마레지구의 팝업 스토어에선 떡이라는 단어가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어요. 쫄깃함을 향한 본능은 이제 국경을 넘어 진화하고 있습니다.
제아의 아카이브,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